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요망한 티라노입니다. 오늘은 저의 추억의 물건 중에 하나인 어, 하나 가-, 뭐, 뭐라고 해야 될까? 예. 추억의 물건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이름을 보면 워키부키라고 적혀 있는데요. 예. 이건 제가 중학교 시절에, 어, 되게 호기심을 갖고 샀던 물건입니다. 이게 어떤 물건이냐고 하면, 어, 일단은 키면서 생각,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이 뒤에 이렇게 뚜껑 열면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넣어줍니다. 그리고 넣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모드는 게임 테트리스 할 수 있는 게 있고, 예, 이렇게 여자의 캐릭터가 있죠. 이게 뭐냐고 하면, 어, 반경 몇 미터에 몇 미터인지 몇 킬로인지 모르겠는데요. 몇 킬로는 아니겠죠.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반경에 있는 이성으로부터 이렇게 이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좀 신박한, 그 당시에 신박했던 그 기계입니다. 일단 여자니까 제가 남자인 제 설정을 해놔야 되겠죠? No S, 이 뭔, 무슨 의미인지 지금 헷갈립니다. 아무튼 여기 들어가면 아이디가 있고, 예, 아이디 들어가면 이렇게 name이, 이름이 있죠? 이름은 일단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A로 하고, 핸드폰 번호도, 잠깐만, 핸드폰 번호도 이렇게 일단은, 예, 일단은 이렇게 공구구로 해놔 보겠습니다. 비아이알, 아, 이거는 이제 제 태어난 생일 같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도생으로 돼 있는데 이게 그만큼 옛날에 나왔다는 거겠죠. 예. 좀 높여서 제가 태어, 제 나이 천구백팔십오 년으로 해놔 보겠습니다. 그리고 성별은 I am girl이 아니고 전 남자니까 남자, 예, I am a boy, 남자로 바꿨습니다. 이름은, 예, 이름 설정됐고, 예, 이런 식으로 설정해 놓으면은 이제 이게, 어, 다른 이, 뭔가 이 설정이 비슷한 이성들한테서 메시지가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써가지고 받은 적은 한 번도 없죠. 그래서 저는 이게 되는지, 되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두 개를 샀었습니다. 하나를 사고 더 샀었죠. 이쪽에는 여자 캐릭터로 한번 해봐, 해놔 보겠습니다. 한번.
아, 여기는 맞아. 이게 이제 통신이 돼가지고 이쪽에 남자든 여자든 기록이 나오면은 매칭이 돼가지고요. 그럼 그 사, 상대방의 정보가 나오는 것이라고, 예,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이디는 이분은 에이와이로 해놔 보겠습니다. 전화번호는 공, 공팔팔, 예, 공팔팔로 해놔보고, 예, 걸 맞고 태어난 거. 아까 저 사람하고 잘 맞으려 그러면은 같은 연도로 하면 정말 잘 맞겠죠? 동갑을 한번 만들어 봐 보겠습니다. 어, 바로 매칭이 돼버리네요. 예, 이런 식으로 주변에 이성이 있으면 바로 이렇게, 예, 기록이 나오는 거거든요. 남자하고 여자의 모습이 보이죠? 이게 제가 중학교 그 당시에는 중학교 한 일, 이 학년 때쯤 제가 이걸 문구점에서 보고 샀었는데 정말 저로서는 이제 진짜 신박했던 아이템입니다. 이게 이제 다마고치가 유행이 거의 다 끝나고, 어, 다마고치가 끝나고 아무튼 좀 지나서 제가 여기 이제 알게 되었거든요. 일단 이렇게 한 개가 메시지가 왔죠, 이제. 그러면 이걸 여기 view에 들어가서 확인을 합니다. 그럼 아까 에이제트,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지우는 거고 이건 아닌데 이게 아닌가? 이게 여자로 돼 있지? 아, 이걸 여자로 했었지. 예, 여기 여자의 정보가 와 있습니다. 아까 A, 여자, 요 골이 없는 걸 제가 여자로 했었죠? 에이와이라고 했는데 눌러보면은, 예, 아까 공팔팔 전화번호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러브라고 선택을 하면은, 예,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번호로 아무튼 이제 연락을 할 수 있는 거죠, 직접적으로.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이 사람도, 예, 여자 건데 들어가 보면은 에이제트 이 사람의 전화번호가 나옵니다. 이렇게 공구구로. 서로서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제 사랑이 이루어지는 거지요. 아, 사랑이 이루어진대 서로 관심 있게 되는 거죠, 이제.
화면 앞에, 앞에 걸로 돌아가 보면, 예, 이렇게 한 명을 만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튼 저기 추억의 물건을 한번 보여드려 봤네요. 이게 정말 그때는 진짜 뭔가 중학생 때는 뭔가 두근두근하고 굉장히 설레는 아무튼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이게 지금은 뭐 그냥 되게 이렇게 보잘것없어 보이긴 하는데, 예, 아무튼 재미있는 신기한 물건이었죠. 이게 많은 사람이 가지고 있었으면 아마 이렇게 매칭 같은 것도 잘 되고 했을 텐데 그렇게 많은 친구들이 쓰진 않는 것 같다, 같더라고요. 이 게임이라는 테트리스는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그냥 테트리스입니다. 네, 이런, 이걸 선택을 눌러야 바뀌네요. 아까 제가 잘못 눌러가지고 나가버렸었죠. 예, 이런 식으로 그냥 테트리스 하는, 예, 시간을 때우면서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거죠. 얼마나 어린 나이 때 두근두근 했겠습니까? 그리고 옛날 시대 때 또 이렇게 디지털화된 시대도 아니고 그런 아날로그 감성이 충만하던 그런 시대 때. 아무튼, 어, 저의, 어, 추억의, 어, 추억의 물건 중에 하나인 워키부키라는 제품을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아쉽게 뭐 이 상자 같은 건 아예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온전하게 이게 보관이 되어 있어서 참 신기하기도 하고, 예, 좋았습니다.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리뷰는 이 워키부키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